1938년 호주 마운트 갬비어 앨런데일 이스트 근처 톰슨 목장에서 작은 싱크홀이 발견됐습니다. 목장에서 기르는 말이 걷다 걸려 넘어지는 바람에 발견된 0.3m 너비의 작은 싱크홀. 처음에는 그냥 구덩이인 줄 알았지만 확인 결과 커다란 공간이 존재하는 동굴의 입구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목장 주인은 아래에 뭐가 있는지 몰라 돌을 던져 채우려고 했는데 꽤 많은 양의 돌을 던졌음에도 물소리만 날 뿐 채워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후 이 구멍은 탐사를 위해 1m 너비까지 넓어졌고 1960년대 중반에 한 다이버가 21m 깊이까지 최초로 잠수했습니다. 이 뒤로 The Shaft라 불리는 이곳은 다이버들에게 명소가 됐고 매년 많은 이들이 이곳을 찾게 됐습니다. 그리고 1973년 5월 28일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 일어나고야 말았죠. 사건 발생 이틀 전 샤프트에 도착한 9명의 다이버 그룹. 이전에 8번이나 샤프트에 다이빙했던 경험이 있는 로버트를 필두로 존, 피터, 크리스틴, 글렌, 스티븐, 레리, 고든, 조안은 기대에 차 있었습니다. 하루의 정비를 마치고 다음날 그들은 샤프트의 입구로 향했죠. Supporting을 맡은 조안을 제외한 다른 이들은 샤프트로 다이빙했고 잠시 뒤 입구로부터 약 40m 아래에 위치한 rock pile에 도착했습니다. 목장 주인이 던진 돌이 쌓이며 하나의 지표를 이뤄 rock pile이라 불리는 이곳은 다이버들에게 위치를 알려주는 중요 포인트였습니다. 이곳에 추와 부표를 연결하는 shot line을 설치한 그들은 rock pile을 중심으로 주변을 잠시 둘러본 뒤 수면으로 올라왔습니다. 별다른 문제도 없었고 shot line도 설치했기에 그들은 다음날 아침에 다시 동굴을 탐험하기로 했죠. 5월 28일 아침, 새로 공기통을 충전한 그들은 샤프트로 진입했습니다. Rock pile을 중심으로 멀리 가지 않고 주변만 돌아다니기로 했기에 따로 조는 짜지 않았고 알아서 놀다 위로 올라오기로 입을 맞췄죠. 얼마의 시간이 흐른 뒤 로버트는 질소 마취 증상을 느꼈습니다. 질소 마취란 수심이 깊어질수록 압력이 증가하면서 공기 중 질소가 체내로 더 많이 녹아들어 신경계의 마취 작용을 일으키는 현상을 말합니다. 마치 술에 취한 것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흔히 다이버의 취기라고도 불리는 이 증상은 판단력 저하를 일으키기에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경험 많은 다이버였던 로버트는 질소 마취 증상이 오자 먼저 rock pile로 가겠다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그런 그에게 다른 사람들은 좀 더 탐험하겠다고 답하며 안쪽으로 향했습니다. 너무 깊이는 가지 않기로 사전에 경계선을 정해두었기에 그들이 깊게는 들어가지 않을 거라 생각한 로버트는 rock pile로 향했죠. Rock pile 근처를 돌며 구경하던 그는 약 8분 뒤 그룹이 사라졌던 방향에서 글렌이 돌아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공기가 다 되었다는 글렌의 신호에 둘은 수면으로 올라갔습니다. 위에는 먼저 돌아온 레리가 있었고 얼마 뒤 피터도 공기통이 거의 빈 상태로 수면에 도달했습니다. 개인차가 좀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다른 사람들의 공기통도 거의 비었을 텐데 아직 4명이나 올라오지 않자 그들은 걱정됐습니다. 특히 함께 있던 크리스틴을 놓치고 먼저 올라왔던 글렌의 걱정이 심했죠. 당시 그는 자신의 공기가 거의 다 된 것을 확인한 뒤 크리스틴에게 신호를 보내려 했지만 한눈판 사이 사라졌거든요. 예비 공기통을 착용한 글렌은 그들을 찾기 위해 다시 샤프트로 뛰어들었습니다. 원래는 경계 지점을 넘지 않기로 했지만 만약 그들이 로버트처럼 질소 마취를 겪었다면 판단력 저하와 과신으로 나는 괜찮다고 판단하며 무리하게 더 깊이 들어갔을지도 몰랐기에 그는 경계 지점을 넘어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발견된 스티븐의 손전등과 카메라. 하지만 어디에도 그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주변은 상당한 양의 침전물 때문에 시야 확보가 어려워 결국 글렌은 아무도 찾지 못한 채 수면으로 올라가야 했습니다. 그가 샤프트 밖으로 나왔을 때 구급차가 도착했지만 그들이 할 수 있는 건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교대로 내려갔던 피터 역시 아무런 성과 없이 돌아왔죠. 이 시점에서는 그들의 무사 귀환이 아닌 회수를 목표로 삼았을 것입니다. 다음 날인 5월 29일, 경찰 다이버팀은 실종자들이 향했던 북서 방향으로 깊이 들어갔지만 여전히 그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안전 때문에 수색 자체는 짧게 진행됐고 이 과정에서 그들은 장비를 비롯해 추가 피해 방지를 위해 훈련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결국 두 번의 시도를 한 뒤 해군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로 했죠. 전문가는 아무리 빨라도 숙련되기까지 몇 달은 걸릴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그로부터 8개월 뒤인 1974년 1월 22일, 목장 주인의 허가로 동굴 다이빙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제작 중인 제작진이 샤프트에 들어갔다가 시체를 발견했습니다. 다음날 경찰 다이버 팀에 의해 회수된 시체는 치아 기록을 통해 실종됐던 스티븐이라는 게 밝혀졌죠. 그가 발견된 장소는 다이버 그룹이 넘어가지 말자고 했던 경계선 부근의 천장이었다고 합니다. 착용하고 있던 부력 조절 장치 때문에 이곳으로 올라온 듯 보였습니다. 이 뒤로 55m 깊이까지 수색이 진행됐지만 다른 3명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좀 더 깊이 들어가기엔 아직 훈련이 조금 모자란다는 전문가의 평가에 그들은 막바지 훈련에 돌입했죠. 그해 3월 9일 마침내 준비된 그들은 샤프트 안쪽까지 들어갔고 59m의 깊이에서 크리스틴과 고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로부터 6.1m 깊은 곳에서 존이 발견됐지만 당장 회수하기는 힘들었기에 안전을 위해 3일간에 거쳐 크리스틴과 고든을 먼저 회수했고, 더 깊이 있던 존의 경우 다이버들이 질소 마취 증상이 나타나는 바람에 휴식을 취한 뒤 4월 9일이 되어서야 회수할 수 있었죠. 사고가 발생하고 모두 회수하기까지 걸린 시간 11개월 11일이었습니다. 그들이 오염된 공기통을 사용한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지만 부검 결과 4명 모두의 사망 원인은 공기 부족으로 인한 익사로 판명됐습니다. 부검인은 이들이 호흡을 참은 채 급상승하면서 폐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졌고 그 결과 폐 조직이 손상되며 공기 색전증이 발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폐 조직에서 발견된 돌말류는 사망 전후로 물속에 있던 공기가 폐를 통해 침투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밝혔죠. 만약 공기통이 오염돼 있었다면 실린더에 남은 공기의 분석이나 부검 조직 샘플에서 그 증거가 확인되었을 것입니다. 질소 마취로 인해 판단력 저하가 일어났고 더 깊은 곳으로 갔다가 출구를 찾지 못했을 거라는 게 전문가의 의견이었습니다. 다이빙 경험이 다들 있긴 했지만 동굴 다이빙 자체는 처음인 사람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 위기 상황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대처에 늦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죽음이 안전 절차를 소홀히 했기 때문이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록파일에 설치했던 샷라인은 바닥에 닿지 않아 고정되지 않았고 여분의 공기통도 없었으며 공기관리 전략도 준비 없이 그들은 다이빙했습니다. 그리고 원래 다이빙 시에는 파트너를 정해 혹시 모를 일에 대비해야 하는데 그들은 그런 것도 정하지 않았죠. 개별 로프를 몸에 하지 않았던 것도 지적됐는데 이에 대해 다이빙 그룹의 일원 중 한 명인 글렌은 8개의 개별 로프가 좁은 공간에서 위험한 상황을 만들 수 있다라는 생각에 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샤프트에 다이빙한 경험이 있어 대부분의 다이빙 계획을 세웠던 로버트는 그들이 동굴 안쪽까지는 갈지 몰랐다고 말했고요. 이 사건 뒤로 공식 동굴 다이빙 교육 코스와 인증이 본격적으로 확대됐고 다이빙 레벨을 단계별로 구분해 장비, 수심, 진입거리 등을 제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기통의 잔량에 관해 3분의 2 복귀 공식을 도입했으며 여분 공기통 지참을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호주에서는 동굴 다이빙의 경우 탐사 전과 후에 호주 동굴 다이버 협회 같은 전문 협회에 보고해야 하며 다이빙 로그 기록과 2명 이상 짝을 이뤄 다이빙하는 버디 시스템이 의무로 되어 있습니다. 1984년에 샤프트의 대략적인 내부 지도가 만들어졌고 2003년이 되어서야 정밀한 지도가 만들어졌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넓고 깊은 동굴이라 안전을 소홀히 한다면 위험한 상황이 닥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당시는 이런 것도 모르고 다이빙했던 그들의 용기가 어떤 면에서는 대단하기도 하고요. 안전 규정은 피로 쓰인다 라는 말을 되새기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칩니다. 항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